네, 2024년 6월 14일 새벽기도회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으로 근신하라 깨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지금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했습니다. 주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신다는 것이지요. 이어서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시고 의인을 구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인을 하나님께서는 돌보십니다. 오늘 본문은 이어서 근신하고 그 의인에게 근신하고 깨어있으라고 권면을 합니다. 대적 마귀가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기 때문이지요. 먼저 근신하라 깨어라는 의미는 정신을 차리라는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신중하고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깨어있으라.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하실 때에 베드로에게 했던 말이죠. 한시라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깨어 기도하라. 그리고 예수님도 가서 기도했던 그 말씀입니다. 그때 베드로는 잠이 들어 있었죠. 잠이 들어 있고 그러자 예수님이 잡혀갈 때에 예수님을 도망가게 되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것입니다. 그런 베드로가 우리에게 그런 실수하지 말라고 근신하라고 깨어있으라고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면 마귀가 우리를 삼켜버린다는 것이지요. 베드로는 마귀를 사자에 비유했습니다. 마귀가 사납고 거친 야수 사자와도 같습니다. 가끔가다 동물의 왕국 보면 어슬렁어슬렁 사냥감을 찾는 그 사자를 말을 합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 동물원 같은 데 가서 마귀를 보면 그런 야수성이 하나도 없어요. 가만히 축 늘어져 가지고 차가 이렇게 지나가도 뭐 쳐다도 안 봅니다. 그러다가 이제 먹을 거 먹이 준다 그러면 어슬렁 와서 먹이만 와서 가져가죠. 근데 동물의 왕국 같은 데를 보면은 마귀가, 사자가 이렇게 조용히 배회하면서 주시하고 기다리다가 먹잇감을 이렇게 보고 있다. 먹잇감이 경계를 늦추는 사이에 달려들어 사냥을 하지요. 마귀는 우리를 그렇게 공격합니다. 그 공격의 목적은, 마귀가 우리를 훼방하는 목적은, 우리를 공격하는 목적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훼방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마귀 이 단어가 훼방자라는 단어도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로 하여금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 사랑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가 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죠. 욥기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과 너무나도 잘 맞습니다. 성도의 깨어있는 모습이 어떤 것인가? 마귀가 어떻게 하나님과 성도 사이를 훼방하는가? 욥기에 보면 잘 나옵니다. 1장과 2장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났다, 욥에 대하여서 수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욥 사이의 모습이 그렇게 표현이 되고 그 사이에 마귀가 나타납니다. 마귀가 하나님께 말하지요. 욥이 어찌하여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겠나이까? 그 까닭이라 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많은 부, 또 많은 아이들, 그 아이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욥이 그렇게 잘 섬기는 거죠 하면서 욥을 괴롭혀도 되겠는지 하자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한순간에 욥의 재산과 자녀를 싹 취해가지요. 욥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욥은 그 마귀의 궤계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욥기 1장 21절과 22절에 보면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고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합니다. 생각해보면 원망하기에 충분하지요. 재산을 다 잃었습니다. 자녀를 다 잃었습니다. 매우 절망적인 순간입니다. 마음이 정말 힘들었을 것입니다. 가장 소중하고 귀한 재산과 자녀를 잃었으니 정말 힘들 텐데 이 상황 속에서도 욥은 근신하여 깨어 있었던 것이지요. 그 공격에, 그 지금 당면한 상황에 자신이 어떻게 처치해야 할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거지요. 마귀의 궤계에 넘어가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도리어 찬송하고 도리어 하나님을 높였다라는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께 범죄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마귀가 원하는 것이죠. 그런데 욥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달려들었지만 욥은 근신하고 깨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욥의 삶이 어떠했을까? 어떻게 해야 근신하고 깨어있는 것인가? 욥기 1장 5절에 보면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계속해서 신경 쓰는 겁니다. 본인만 그렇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자녀들까지도. 자녀들이 생일잔치를 하고 나면 그 다음날 아침에 부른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성결케 하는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적용하면요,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예배하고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자녀들까지도 나의 가족들까지도 그렇게 신경을 썼다라는 것이에요. 가끔 가다가 이제 저희 어머니 본가나 아니면 할머니 댁에 가면 제일 먼저 하는 질문이 밥은 먹었냐 하고 밥을 차려주시지요. 어르신들 생각에는 밥 한 끼를 꼭 먹고 다녀야 된다는 것이죠. 일이 아무리 바빠도 밥 한 끼 꼭 먹어야 되고, 어디 먼 데를 가더라도 밥 한 끼 꼭 먹어야 되고, 가더라도 밥을 먹었냐, 오더라도 다시 가려고 하더라도 밥 먹고 가라 그러시죠. 지금 욥의 삶이 그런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이 아이들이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았을까? 하나님 앞에 성결해야지. 하나님 앞에 죄짓지 않았을까? 하나님 앞에 성결해야지. 번제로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동물을 잡고 단순히 그냥 와가지고 뭐 기도하고 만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를 그렇게 드렸다라는 것이지요. 요즘 어떠한가요? 뭐 예배 나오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그리고 아이들 눈치 보기 바쁩니다. 아이들 바쁘다 하면 예배도 빠지고요. 아프다 해도 예배가 빠지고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를 빠집니다. 고3 같은 경우 뭐 거의 당연시 되는 것이 교회의 예배예요. 학원과 과외 때문에 빠지는 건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가르쳐야 할 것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정결하고 성결하게 범죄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도록 늘 하나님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예배하는 아이가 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우리의 이제 의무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욥의 모습을 보여주며 그것이 근신하고 깨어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아까 마귀들과 싸울지라 영광 영광 할렐루야 너무나도 기뻐서 두 번이나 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와 이 아침에 짧은 시간이지만 영광 영광 할렐루야 주님을 높이는 거예요. 이렇게 예배 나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묵상하고 입술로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이, 근신하라 깨어라, 하나님의 은덕과 은혜와 사랑과 자비를 우리가 항상 고백하고 감사하고 원망하지 않는 것이, 그것이 근신하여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달려들어도 어느 때까지요? 욥과 같이 자식을 잃고 재산을 잃고 사위 좀 안 되고 아이들이 좀 아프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지 않는, 감사하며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하나님께서 찬송 받으십시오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항상 근신하고 깨어있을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근신하여 깨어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